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21년도 양띠의 11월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1월에 양띠분들 하시는 일에서 능력을 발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능력도 인정받게 되며 좋은 일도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달에는 대인관계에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하고 계시는 일에서 그동안 힘들었다면 조금은 풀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빚이 있었던 분들은 조금은 갚을 수가 있겠으나 건강운이 좋지가 않아 힘들 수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으로 꾸준히 관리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본인의 작은 실수로 인해서 가정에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운전도 이달에는 아주 조심하셔서 해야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어려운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잘 극복하시고 노력하시면 운이 다가오니 힘내시길 바랍니다. 현재 할 일이 있다면 바로 하시고 일을 다음으로 미루시다 보면 더 힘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사람들의 유혹에 넘어가시지 마시고 이동도 하지 마시고 현재 하시는 일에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묵묵히 해 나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 능력을 인정받을 수도 있고 또한 타 회사에서 스카웃을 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금전적으로는 크게 나쁘지도 좋지도 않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조금 힘드신 분도 있고 무난하신 분도 계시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운이 좌우되겠습니다. 금전적으로 지출이 늘어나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의 의욕만으로 어떠한 일이든 진행하시는 거 좋지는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움직이는 거 좋지가 않겠네요. 투자나 또는 신규 사업도 다음으로 미루시길 바랍니다. 매매 등도 이달에는 크게 좋지가 않겠습니다. 노력을 하지만 승진의 기회는 다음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에 다른 사람과 함께 팀을 짜서 일을 하시게 되면 괜찮겠지만 서로 손발이 잘 맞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게 되어도 본인의 실력을 더욱 갖추신 후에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에서 동료들과 관계가 좋지 않다고 이직 등을 생각하시면 좋지는 않겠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가셔도 11월에는 대인관계가 좋지 않기 때문에 똑같을 수가 있겠습니다. 가족과의 사이에서는 즐거움이 있으며 그러나 살짝 마찰이 생길 수도 있는데 본인이 적당히 한 발짝 물러서는 게 좋겠습니다. 남들과는 본인이 지키지 못하는 약속 등을 하시면 이달에는 안 되겠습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을 맺기보다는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 주위 사람들을 잘 챙기시는 것이 이달에는 좋겠네요. 주변 사람들과 다툼이 많아지게 될 수가 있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본인의 잘못으로 다투는 것이 아니라도 먼저 화해를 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양보하는 사람이 마음이 더 편한 법입니다. 계속된 다툼은 본인에게 좋지가 않겠으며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면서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에서 좋지 않은 대우가 있어도 따지지 않는 것이 이달에는 좋겠네요. 주변 사람들과 이달에는 좋지 않은 일로 다투거나 부딪히면 좋지 않은 달이 될 수가 있으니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달에는 사람들과 많이 부딪히게 될 수가 있겠네요. 연인이신 분들은 이달에 결혼 이야기는 상대방을 더 불안하게 할 수가 있고 떠나보낼 수가 있으니 다음으로 미루시고 프로포즈도 조금 더 있다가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인연이 다가올 수가 있으나 크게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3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옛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이 해온 일이 인정을 받게 되면서 금전적으로 좋아지겠습니다. 창업을 하셔도 되겠지만 큰 것은 무리가 있겠습니다. 투자운은 없겠습니다. 운이 좀 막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에 대한 욕심이 많으신 양띠분들 많이 노력하셔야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 확장하시는 거 현재 일에 충실하시는 게 좋고 확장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고집을 부리지 마시고 남의 말도 귀를 기울이지 마시고 그냥 참고적으로만 듣는 것이 좋겠습니다. 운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겠습니다. 어떤 일이든 복잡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차분히 꼼꼼하게 해 나가셔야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달에 좋은 인연을 만날 수도 있는데 잘 생각하시고 만남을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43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 말이 먼저 앞서기보다 행동으로 먼저 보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저기서 좋은 기회도 들어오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본인의 능력을 살려서 좋은 기회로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투자 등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이달에 또한 하시는 일에서 경쟁자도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달에는 어떠한 경쟁에서도 본인이 좋은 결과가 나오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이사나 이동 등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직장 동료와 좋지 않은 일이 생겨도 본인이 먼저 피하시고 이직 등을 하시면 나중에 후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도 좋지가 않으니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달 초에는 금전운이 조금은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55세 분들이십니다. 항상 어떤 일에서든 긍정적인 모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그동안의 빚이 조금은 해결될 수도 있고 자녀의 취업 소식도 있을 수가 있으며 많은 일들이 이달에는 생겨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동안의 힘든 것에 대해서 조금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나 여러 가지 변화가 오게 되겠습니다. 이달에 식복은 좋겠으나 또한 주위에서 본인을 도와줄 수도 있겠습니다. 하나, 건강운은 좋지가 않으니 항상 사고 등을 주의하시고 질병에 걸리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녀들이 하는 일 등이 잘 되어 가면서 가정에 웃음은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달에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달 초에는 더 문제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직장에서는 서류 등의 일로 동료나 윗상사로부터 좋지 않은 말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어떤 일이든 차근차근 일을 해 나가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67세 분들이십니다. 그동안 좀 힘드셨을 텐데 이달에는 조금은 나아지겠습니다. 본인을 돌보지 않고 과로를 하시게 되면 여러 사고 등의 위험도 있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는 축소시켜야 하며 정신적인 소모를 꼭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금전운이 크게 좋지가 않으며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조금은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생각지 않은 재물운은 조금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달에는 여러모로 바쁘게 보내시는 한 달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위의 도움도 있겠습니다. 일이 잘 안 풀려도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셔야 일도 조금씩 잘 되어갈 수가 있고 건강에도 좋겠습니다. 답답하시다고 느끼실 때는 잠깐 힐링을 하고 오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다음은 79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떠한 거래 등을 할 일이 있으시다면 이달 말고 다음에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좋지는 않겠습니다. 지출이 많아질 수가 있는데 금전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이 조금 좋지는 않겠습니다. 건강면에서도 좋지가 않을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소홀히 하지 않도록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